안녕하세요. 더욱더 풍년댁의 더풍년입니다. 요즘 들깨 씨앗을 트레이에 파종하는 농가가 많아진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하나하나 손으로 넣었던 것을 농촌의 인력이 부족하니까 기계를 이용해서 트레이에 파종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들깨 파종기 어떤 것을 사용하고 계신가요? 현재 가장 많이 찾으시는 제품이 서울파종기의 들깨 씨앗용 128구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서울파종기 들깨 씨앗용 128구의 모습입니다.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들깨 씨앗용 파종기는 지금 보신 것처럼 통으로 된 알루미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내구성이 강합니다. 이 알루미늄으로 이루어진 틀 속에 파종판이 씨앗 크기마다 트레이 구멍 개수에 따라서 다르게 사용되어집니다. 들깨 파종기 또한 같은 모양으로 128구가 가장 많이 쓰여지게 되는데요. 지금 영상에 보시면 지금 이곳이 씨앗을 담는 곳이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렇게 손에 잡고 놓은 이곳이 손잡이입니다. 방아쇠 같은 역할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을 잡았다 놓으면 구멍이 생기면서 들깨 씨앗이 트레이로 들어가게 되는 그런 방식입니다. 지금 이 서울 파종기의 특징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튼튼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트레이에 딱 맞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씨앗의 이탈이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이 들깨 씨앗용 파종기는 대파와 참깨도 가능하니까 경제적이죠. 물론 코팅 참깨는 씨앗 크기가 크기 때문에 고추 씨앗용 105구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들깨도 종류에 따라서 씨앗의 크기가 조금씩 달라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가지고 계시는 들깨 씨앗이 정말 작다면 배추 씨앗용 트레이 파종기를 사용하시면 하나에서 두 개 정도가 트레이에 빠지게 됩니다. 보통 평균적으로 지금 보여드리는 이 들깨 씨앗용 파종기는 들깨 씨앗이 보통 평균적인 들깨 씨앗을 기준으로 두 알에서 세 알 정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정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씨앗이 생각보다 작다면 배추 씨앗용 파종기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들깨 파종기에 대해서 얘기해 보았습니다. 아주 짧은 영상이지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위에 전화번호가 남겨져 있죠? 여기로 전화 주시면 보다 상세하게 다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주말 되세요. 더욱더 풍년되게 더풍년이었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